죽느냐 살아남느냐, 강력한 경쟁자 신형 투싼이 출시가 되면서 QM6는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이번 영상에서 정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정확한 신차 정보를 알려드리는 연못구름입니다. 폭풍과 같은 투싼의 사전계약이 모두 완료가 되었지만 여전히 새롭게 출시될 신차들이 남아있습니다. 제네시스 브랜드의 G70 페이스리프트, GV70 두 번째 SUV죠. 그리고 르노 삼성에서도 효자 차량이 QM6 페이스리프트의 출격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먼저 출시된 SM6의 페이스리프트 소식도 좀 빠르게 알려드리다 보니 QM6 페이스리프트의 소식을 그동안 요청하시는 구독자분들이 좀 있었습니다. 조금 늦게 알려드리게 된 점 사과 말씀드리고요. 보다 정확한 정보로 QM6 페이스리프트의 소식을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르노 삼성의 효자 차량인 QM6를 모르시는 분들에게는 싼타페나 소렌토보다 한참 안 팔리는 차량의 정도로 인식하는 경향이 높죠. QM6는 올해 초에 국내 LPG 승용 1위를 달성하면서 상반기에만 1만 5천여 대를 판매한 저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LPG 승용차 판매 부분에 있어서 전체 1위를 차지했습니다. LPG 차량이 많지 않아서 1위를 달성하는 것이 뭐 별거냐 이렇게 말할 수도 있겠지만 상반기 기간 동안만 1만 5천 대의 판매량을 보여주는 것은 사실 돌풍을 일으킨 투싼의 사전계약 판매량과 비슷한 숫자이기 때문에 이렇게 본다면 판매량에 있어서 결코 작은 숫자가 아니겠죠. 판매량이 높다는 건 상품성을 인정받은 것이라고 할 수 있는데 QM6 LPG의 경우 도넛 탱크를 탑재해서 공간 부족과 함께 없어 보이는 좀 투박함을 줄인 것이 그 개선의 비밀이기도 합니다. 이후에 출시가 되는 다른 차량에서도 비슷한 방식으로 개선해서 선보이는 만큼 르노 삼성이 이 부분은 잘하고 있는 부분이죠. QM6의 가장 큰 매력은 SUV지만 LPG 모델을 구입할 수 있다는 점인데요. 시간이 지날수록 급격하게 줄어들고 있는 디젤 이꼬르 SUV라 이런 공식을 과감하게 벗어났기 때문에 가솔린, 하이브리드 외에 새로운 선택지를 제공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좋은 방향이었죠. 하지만 비교적 평화로웠던 시대는 이제 종식이 될 것 같네요. 이유는 준중형 SUV인 신형 투싼이 등장했기 때문입니다. 신형 투싼의 등장으로 QM6는 큰 위협을 받게 되었는데요. 4세대로 풀 체인지된 투싼은 글로벌에서 700만 대 이상을 판매할 정도로 그 저력이 정말 대단한 차량이죠. 파격적인 디자인으로 변신하면서 시선을 주목시킨 데 성공했죠. 중형급 SUV와 비교할 정도로 버금가는 실내 공간은 경쟁차를 위협하는 수준입니다.
QM6 입장에서는 제대로 고민을 해야 할 것 같은데요. 신형 투싼이 출시되기 전에도 실내 공간에 있어서 아쉽지만 싼타페에 밀리고 투싼과 비교가 되었습니다. 신형 투싼은 싼타페처럼 큰 공간으로 출시가 되었는데 말이죠. 단도직입적으로 말한다면 살아남을 수 있는 비법이 있을까요? 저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바로 상품성을 높이는 것인데 QM6 페이스리프트가 다음 달에 출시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미 올해 초부터 테스트 차량이 포착이 되면서 기대하시는 분들이 많았었죠. 페이스리프트에서 개선사항을 알기 전에 실제 구매자들을 위해서 단점부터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역시 크기입니다. QM6는 투싼보다 한 급 위의 차량이죠. 정확하게는. 아쉽지만 국내 시장에서는 투싼과 거의 동급처럼 취급을 받았습니다. 국내 소비자는 실내 공간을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소비자인데 실내 공간에 있어서 싼타페보다는 많이 작고요. 투싼과 유사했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신형 투싼은 QM6보다도 휠베이스가 50mm나 더 커졌기 때문에 소비자의 구매 포인트는 자연스럽게 신차인 투싼 쪽으로 좀 더 기울게 되겠죠. 실내 공간의 차이는 투싼을 직접 시승해봤지만 사실 감히 비교하기 힘들 정도로 차이가 컸습니다. QM6 long body 버전이 출시가 되지 않고서야 투싼의 실내 공간을 따라잡기는 사실상 힘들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단점이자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약한 심장과 괜찮은 연비입니다. QM6를 말할 때 일반적이라면 힘이 약하다는 말을 자주 하지만요. 연비는 의외로 적당하다는 말을 자주 합니다. 가솔린 엔진 18인치 기준으로 11.7km의 엔진 출력은 좀 떨어지는 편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도심 주행 등에서 일방적인 영역이라면 문제가 없는 수준이죠. 오히려 이런 부분 때문에 경제성과 합리성을 갖췄다는 평가도 받고 있습니다. 게다가 현대차의 싼타페 같은 차량과 비교해 본다면 너무 파격적이지 않는 안정적인 디자인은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출시가 된 지 오랜 시간이 지났지만 꾸준한 판매량을 보여주는 차량이 X입니다. 틈새 전략이 현재까지는 유효했다고 해야겠죠. 놀라지 마세요. 대한민국 자동차 시장에 깜짝 놀랄 일도 있었습니다. 믿지 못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자료를 준비했는데요. 작년 12월에는 SUV 시장에서 전체 1위를 차지하는 기염을 보여줬습니다. 월 기준으로 7,558대를 판매하면서 싼타페, 쏘렌토, 그리고 독점적인 지위를 차지하고 있는 카니발을 모두 제쳤죠. 경쟁 차량인 투싼과는 거의 2배의 차이를 보여줬습니다. 대단하죠?
경쟁사 대비 도로에서 잘 안 보이는 차량 정도로 생각할 수 있지만 QM6는 분명히 잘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출시가 된 지 꽤 오랜 시간이 지났는데 말이죠. 새로운 신차가 아니라서 가장 중요한 불편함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최신 차량에서 가장 중요한 편의사항이 반자율 주행 기능이죠. 비록 ACC, Advanced Cruise Control이 제공되지만 그 성능이 좀 시원치 않습니다. 40km 이하에서 풀리게 되는데 중요한 차선 유지 보조 장치가 아직도 제공되지 않습니다. 차선을 이탈하면 경보를 울리는 그런 수준이죠. 현대차나 기아차에 비하면 분명히 한 세대 뒤진 듯한 반자율 주행 기능은 QM6의 매력을 크게 반감시키는 아쉬운 요소입니다. 또한 LPG 모델의 경우도 CVT 세팅이 좀 더 아쉽다는 평가가 많이 있고요. 그렇다면 신형 투싼도 모두 공개가 된 상황인데 QM6는 어떤 변화로 대한민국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전략을 세우고 있을까요? 가장 쉽게 상상할 수 있는 개선사항은 동사에서 먼저 출시된 XM3와 SM6를 체크해보는 것이겠죠. 두 차량의 장점을 모두 흡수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가장 궁금해하실 부분인 엔진 변화부터 살펴보시죠. 현재 엔진은 종류별로 가솔린, 디젤, LPG를 제공하기 때문에 가장 넓은 엔진 라인업을 제공합니다. 물론 하이브리드 차량은 제외하고요. 하지만 마땅히 내세울 만한 엔진이 없다는 점도 단점 아닌 단점이죠. 대부분 2% 부족한 출력과 CVT 변속기가 조합되어 있었습니다. 페이스리프트에선 보다 강력한 심장을 갖춘 엔진으로 변경이 될 것 같습니다. 하나씩 체크해 볼까요? 첫 번째는 SUV 중에서 유일하게 LPG를 제공하는 강력한 강점이죠. 이 엔진은 그대로 유지가 될 것 같습니다. 정숙성이 뛰어난 LPG 엔진은 힘이 좀 부족할 수 있지만 그래도 충분히 봐줄 만한데요. SUV에서 LPG라면 다른 차량은 제공조차 하지 못하기 때문에 감지덕지라고 할 수 있겠죠. 두 번째, 자연흡기 2.0 GDE 가솔린 엔진은 요즘 시대에는 살아남기 힘들 것 같습니다. 2.0 크기는 엔진 대비 심장병에 걸렸다는 평가를 그동안 받았는데요. 그렇다면 1.7 엔진은 어떻게 될까요? 계륵과 같았던 1.7 DCI 엔진은 르노 삼성의 정책 결정이 필요해 보이지만 제 예상에는 이 엔진은 사라질 가능성이 클 것 같습니다. 유지가 되지 않는다는 말이죠. 올해 9월까지 QM6의 판매량을 좀 세부적으로 보면 겨우 534대만 판매가 되었는데 월 기준으로 50대 정도 판매가 되는 관점이라서요. 유지하는 관점에 있어서도 이 엔진은 교체가 필요해 보이기 때문입니다. 보다 강력한 성능을 가진 엔진으로 말이죠. 마지막으로 디젤 엔진은 그대로 제공이 되거나 단종이 될 가능성도 좀 있어 보이는데요. 디젤 엔진은 9월까지 겨우 170여 대만 판매가 되었죠. 정말 상품성을 고려해본다면 경쟁력이 한층 좋아졌다고 해야겠죠. 그렇다면 이게 다일까요?
르노삼성은 강력한 헤드램프를 가지고 있습니다. 외부 디자인의 변경사항의 핵심은 지능형 헤드램프라고 할 수 있는데요. 국내 제조사의 경우 인색한 지능형 헤드램프는 제네시스 브랜드에서 IFS라고 하는데 국내 제조사의 경우 제네시스에 제공하기 때문에 사실상 플래그십 차량이 아니라면 선택조차 할 수 없는 옵션입니다. 르노 삼성에서 이런 헤드램프를 SM6 페이스리프트에서 과감하게 제공했죠. 바로 경쟁 차량과 차별화되는 고급감을 위해서죠. 어떻게 보면 한국 시장을 잘 이해한 것 같습니다. SM6에 제공되는 LED 매트릭스 비전이 이번 QM6에서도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국내 제조사의 등급에 따른 징벌적인 차별을 끊기 위해서라도 이 부분은 꼭 제공해주면 좋겠습니다. 참고로 제네시스 브랜드에 들어가는 헤드램프는 총 32개의 LED가 전방을 비추지만 르노 삼성은 36개의 LED가 제공됩니다. 4개의 차이, 기술적인 차이점이 있을 것 같은데요. 램프의 숫자가 많을수록 그 정교함은 좀 높아지겠죠. 대중차 보스 오디오 시스템도 동일하게 제공이 되기 때문에 이 정도의 경쟁력으로 출시가 된다면 파격적인 디자인을 원하는 투싼의 수요와 좀 더 안정적인 디자인에 고급감을 느낄 수 있는 수요를 따로 만들 수 있지 않을까요? 영상이 예상보다 좀 길어졌네요. 다음 영상에서는 좀 더 세부적인 기능을 중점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연못구름의 신차 정보가 작은 도움이 되셨나요? 신차 정보를 가장 빠르고